얼마 전부터 든 생각인데
네.
애비 정관 수술한 거 좀 풀게 하자.
풀어서요.
혹시 아냐? 수술 잘 되면 임신 가능하다며.
어머님, 애빈 가능할지 모르지만 저 쉰이 넘었어요. 전 불가능해요.
네가 불가능하면 가능한 방법을 찾아봐야지.
가능한 방법이라뇨? 어머님, 지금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?
네가 생각하고 있는 거 맞아.
그러니까 대리모 구하자는 말씀이시네요. 옛날로 말하자면 씨바지. 어머님, 같은 여자로서 이러시면 안 되죠.
너야말로 내가 할 소리야.